채권 추심 전문 변호사 개인회생 신청 후 추심이 중지되나요? 개인회생 절차를 법원에 신청하면 채무자의 생활 안정과 회생 가능성을 보호하기 위해 법원은 원칙적으로 기존 채권자의 개별 추심과 강제집행을 일시적으로 중지시키며, 이는 민사집행법과 개인회생법에 근거한 법적 보호 장치로 채무자는 신청서 제출 시 재산, 소득, 채무내역 등 필수 자료를 정확히 제출해야 하고, 법원은 회생위원을 지정하여 절차를 관리하며 채권자에게 통지하여 추가 추심이나 압류가 제한되도록 조치하며, 변호사는 신청서 작성, 소득 재산 증빙 자료 준비, 법원 제출, 회생위원 대응, 채권자 협의, 심사 대응 전략 수립 등을 체계적으로 지원하여 추심 중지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절차적 오류와 법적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초기 단계부터 변호사와 협력하면 추심 중지 결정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회생 계획 수립과 변제금 관리, 법적 안정성을 확보하며 채무자의 권리 보호와 채권자 이해 균형을 동시에 유지하고 불필요한 분쟁과 법적 책임 발생을 예방하며 합법적 범위 내에서 회생 절차를 안전하게 진행할 수 있다.